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이백사십삼 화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뭐 겨울 이적 시장이 의뢰 그렇듯 우승 경쟁을 하는 상위권 팀들보다는 사실 중하위권 팀들의 보강이 더 강세였는데요. 지난 회차에 이어서 정말 마지막까지 바빴던 이적 시장을 정리를 해서 best transfer top 텐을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두 분께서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듣기 전에 혹시 선정 기준에서 뭐 특별한 점이 있다면 지금 좀 말씀을 해주실래요? 뭐 어떤 리그를 배제를 했다든지 뭐 그런 것.
어, 저는 중국으로 이적한 선수들은 뺐습니다.
네.
네, 좋은 이적이 될 수 있겠지만 돈을 너무 많이 썼다. 네, 이거는 좋은 이적이 아니다.
음, 효율성 면에서는 잘 모르겠다.
네, 이건, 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돈 주급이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중국으로 이적한 선수를 다 뺐어요.
네.
네, 그리고 유럽에서의 이적만 베스트 텐을 뽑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한 의원님은요?
네, 저는 좋은 이적이 전혀 없어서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장지현 위원님 명단에는 이피엘이 좀 들어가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이피엘을 그냥 뺐습니다. 어, 그리고 장 의원님이 안 하실 것 같이 예상됐던 중국을 한 두 명 받았어요.
오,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대신 라리가를 뺐, 저는
그러니까 도-, 돈을 많이 쓴 건 맞지만.
아, 라리가 빼셨어요?
대신 라리가를 뺐습니다. 네, 한,
오.
어, 아, 좋아. 그러니까, 예.
한 의원님이 라리가 선수들이 꽤 있을 거라고 보고 라리가를 뺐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양한 선수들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 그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리그. 네. 근데 항상 그렇게 해요.
예.
네.
대부분.
어, 이제 말 없이도 통하는
<laughs>
네, 서로 통해요.
거죠. 네. 사실 말을 하면 참 간단한 문제인데.
말을 안 해도.
<laughs>
우리 사회가 소통을 해야 되는데. 예.
네, 그렇죠. 하지만 말을 안 해도 통하는 두 분이기 때문에 자, 각자 알아서 네, 꼽아주셨습니다. 자, 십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장 의원님.
네, 저부터 할까요? 나폴리에서 사우스햄튼으로 이적한 가비아디니입니다. 네, 천칠백만 파운드의 아주 높은 이적료. 옵션까지 해서 이천만 파운드. 네, 물론 가비아디니가 나폴리에서 올 시즌 부진하고요.
음.
이 선수가 왼발 뭐 슈팅력이나 왼발 킥력 매우 좋습니다만 기대했던 과거에 비하면 그 다른 부분에서의 어떤 기대치는 사실 상당히 미흡한 것은 사실입니다만 클로드 퓨엘 감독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선수를 살릴 수 있을 것이다. 의 유무가 이제 결정이 된다고 보여지는데 저는 그래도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가비아디니의 재능이라면 일단 셰인 롱 선수를 주력으로 가고 원톱으로 쓰리톱을 쓰는 사우스햄튼인데요. 그리고 이제 윙포워드 쪽에 뭐 레드몬드나 뭐 타디치나 부팔 같은 선수들, 흔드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라인에 로메오나 스티븐 데이비스나 클라시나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가비아디니의 활용은 제가 볼 땐 조커로도 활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상대가 체력이 좀 떨어질 때 세컨 스트라이커 같은 위치에서 거기서 좀 프리한 상황에서 많은 활동량보다는 한 방 왼발킥 하나로 해결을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역할로서 가비아디니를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클로드 피엘도 지금 가비아디니가 어떤 폼이고 어떤 정도의 상태인지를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럼요. 어, 절대 모르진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가비아디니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십 위에 가비아디니를 넣었습니다.
네. 찾아야죠. 왜냐하면 가비아디니 선수의 이적료가 클럽 역사상 최고 이적료니까요.
네, 근데 이것도 좀 거품이긴 해요. 네, 지금 사, <laughs> 폼으로 봤을 때는.
<laughs> epl 기준에서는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네, 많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사우스햄튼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죠. 예.
네, 자 십 위로 가비아디니 선수 장현님이 꼽아주셨고요. 한현님의 십 위 발표해 주시죠.
네, 장 의원님이 그 세비야는 항상 두 수 앞을 내다보고 영입하는 팀이다라는 말씀도 해주신 바가 있었는데, 세비야의 왈테르 몬토야라는 선수가 어, 막판에 에, 들어왔어요.
네, 몬토야. 네.
이 선수가 이제 아르헨티나 리그 로사리오 센트럴에서 어, 뛰던 선수인데, 삼파올리 감독이 정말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다 갖춘 것 같아요.
네.
어, 이 미드필더입니다만 이제 중앙도 볼 수 있고 이제 측면도 쓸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삼파올리 감독이 예를 들어 역삼각형 세 명의 미드필더를 구성하게 된다면 이 위쪽에 분명히 들어올 수가 있는 선수입니다. 뭐 나스리 같은 선수들과 더불어서. 그런데 이 선수가 저도 사실 이 세비야가 데려왔다고 그래서 좀 많이 연구를 해봤거든요.
거상 세비야.
네, 그런데 오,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이 선수가 만으로 이제 스물세 살입니다만 그 일단 볼을 잘 다루고 개인 전술 능력이 있습니다. 에, 삼파올리 감독이 기본적으로 볼 잘 다루는 선수들, 또 플레이메이커도 되는 선수들, 이런 선수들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일 대일 대결이라든가 이런 상황에서의 개인 전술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서 활동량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 전술 능력과 활동량 이 두 가지가 아마 다 될 것 같고, 직접 득점을 터뜨리는 능력까지도 아르헨티나 리그 어, 기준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여태까지 예, 뭐 연령도 그렇고 아주 많은 출장을 했던 건 아니지만은 충분히 이 선수는 세비야 스타일에 맞으면서 세비야가 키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이고, 잘만 적응하면은 요 세비야 요 시스템에서 즉시 전력감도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예, 미드필더를 아주 잘 데려왔다는 생각에서 십 위로 놨습니다.
네, 거상 세비야가 데리고 온 몬토야 선수 십 위에 올려주셨고요. 구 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지현 위원이 좀 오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가비아디니에 이어서 아델 타랍입니다. 네. <laughs> 벤피카에서 제노아로 임대된 아델 타랍.
그러니까 장 의원님이 흥미를 갖고 지켜보실 것 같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벤피카에서 제노아로 임대됐지만 선수마다 좀 맞는 리그가 있는데요. 과거에 밀란에서 그래도 타랍이 상당히 잘했습니다. 거기서. 근데 과거보다는 역시 큐피알 시절보다는 상당히 이제 경기 운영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개인 플레이를 좀 자제하고 팀 플레이가 많이 살아난 건 사실입니다. 이 제노아로 가서도 아델 타랍은 다시 또 부활하는 소식들이 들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저는 왠지 타랍이 맞을 것 같다. 제노아랑. 그래서 그냥 아마 순위만 제발 저 그런 짤 같은 거 그냥 확 놓고 그러시면 저 이상한 사람 분명히 될 겁니다.
네.
<laughs> 이거는 근데 저의 어떻게 보면은 필, 네, 예, 예상입니다.
어, fair. 네.
아델 타랍은 좋은 이적이 될 것 같다라는 저의 필입니다.
네.
아니, 저도 그 필에 한 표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타랍 같은 선수가 만약에 잘해주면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무슨 거액을 들여서 무슨 에이스급이라고 기대하고 데려오는 영입은 아니거든요.
그러니, 네, 그러니까 임대로 데려온 상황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 와서 한번 너 옛날의 재능을 한번 다시 한번 되살려봐, 이런 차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선수는 잘 되면 진짜 제노아는 성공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짤을 만드시는 분들은 제발 이런 이유를 써주세요.
<laughs> 저, 저는 좀 다른 얘기하겠습니다. 짤을 만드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네, 짤을 만드시는 분들에게 불만을 토로하지 마세요. 예, 만들어 주시는 것만 해도 어딘데 그거를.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작진분들께서 짤에다가 좀 설명을 좀 덧붙여 주세요.
네.
네, 거기다가.
아, 거기 설명이 좀 자세하면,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딱 붙여도 되죠.
짤과 더불어서.
그러니까 쉴 새 없이 자막을 박으셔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laughs>
<laughs> 네.
간단하게 한 줄 평이라고. 네.
<laughs> 참 바라는 거 많으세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자, 구 위 아델 타랍 선수 꼽아주셨고요. 한 의원님은 구 위에 어떤 선수 놓으셨어요?
네, 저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이 선수는 이제 가비아디니와는 반대 방향이죠. 지금 여, 여태까지 나폴리도 등장하고 제노아도 등장했었는데 제노아로부터 나폴리로 간 파볼레티 선수.
네.
이제 이십 대 후반이지만 이 선수가 정말 성실히 일단 뛰는 선수고, 어, 공격수입니다만 전체적인 연계라든가 수비 가담이라든가 이런 또, 어, 어떻게 보면 다기능적인 또 포워드인데, 사실 나폴리가 또 그렇다고 뭐 이 선수를 아주 주력으로 어, 아주 붙박이 주력으로 활용하고자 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공격의 다양성, 공격의 선택지를 늘리고자 하는 옵션일 수 있는데, 잘만 나폴리에서 적응이 되면 말씀드렸던 대로 아두리스처럼 이제 이십 대 후반부터 좀 더, 어, 유명해지고 더 터질 수 있는 그런 시기를 맞지 않았나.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파볼레티 선수 나폴리 영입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메르텐스나 뭐 인시녜나 이런 유형하고는 다른, 까예혼이나 이런 선수들하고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나폴리에서 충분히 활약할 가능성이 있다.
예. 그, 그렇죠. 예, 예.
전 사 위에 놨습니다.
어.
네, 파볼레티가 전체적으로 보면 이 선수를 조커로도 잘 활용할 수가 있고요.
오.
로테이션 멤버의 선발로도 파볼레티가 빨리 적응이 된다면 충분히 이제 가동이 될 수 있는 상대팀의 특성에 따라서. 그래서 파볼레티는 한 의원님 말씀해 주신 대로 좋은 이적이 될 것 같아요.
자, 사 위에 파블레티 선수 나와주셨고요. 어, 그렇다면은 한 의원님이 팔 위 발표해 주시고 넘어갈까요?
네. 레알 마드리드 출신이었던, 어, 그러나 파리 생제르맹에서 그다지 기회를 얻지 못했던 헤세 선수가, 어, 라스팔마스를 통해서 이제 스페인 무대로 다시 돌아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본인은 익숙한 곳에 와서, 어, 다시 한번 이제 커리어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고, 라스팔마스가 제가 봤을 때는 필요했던 유형의 영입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라스팔마스가 중원의 로케메사 선수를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로케메사라는 선수가 사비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은 노란 작은 바르셀로나 같은 스타일의 축구를 보여주는 팀인데, 전반적으로, 어, 어떤 측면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좀 더 파괴력 있는 카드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라스팔마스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아기자기하고 세밀한 스타일을 봤을 때는 헤세 같은 유형의 옵션이 하나 있으면 상당히 좋고, 헤세 선수는 익숙한 곳에 돌아와서 이제 또 잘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좋고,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영입으로 보여서 팔 위에 놨습니다.
네, 팀과 선수의 시너지가 기대되는 네, 팔 위에 헤세 선수 놔주셨고요.
네네.
장 의원님의 팔 위는 누구죠?
저는 팔 위가 세 명을 영입, 같이 영입한 크리스탈 팰리스를 팔 위로 놓겠습니다. 네, 샘 알라다이스 감독의 크리스탈 팰리스인데요.
음.
제프리 슐럽, 또 반 아놀트, 어떻게 보면은 윙백을 볼 수 있는 두 명의 선수를 같이 영입을 했고, 거기에 마마두 사코 선수를 리버풀에서 네,
네. 마지막, 마지막 이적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임대로 일단 데려왔습니다.
다치기 전에. 네.
경기를 뛰는 게 낫죠, 사코 선수도. 네, 그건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이 샘 알라다이스 감독이 기존에 있는 센터백들 톰킨스나 스콧 델레이니 이 선수의 쓰리백으로 지금 가동을 해서 윙백을 강화하는 이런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센터백의 두께 또 이런 것들이 좀 보강이 될 필요가 있었는데 사코 선수의 임대는 적절하게 지금 잘 들어왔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겠죠. 네. <laughs>
그리고 윙백 또한 어, 전체적인 팀 스타일상 측면 윙백들을 체력 소모를 지금 상당히 많이 시키는 전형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공격적으로 또 우당탕탕 할 수 있을 때 슐럽 같은 선수의 유형도 필요하고요. 또 반 아놀트처럼 스피드를 아주 활용해서 요긴하게 공간을 또 돌파하는 유형. 네, 그래서 반 아놀트 같은 유형까지도 여러 지금 종류별로 지금 배치를 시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주 좋은 지금 보강이 됐다. 물론 중앙 미드필더의 밀리에, 밀리보예비치 선수도 지금 올림피아코스에서 영입을 했습니다만 이 선수는 제가 볼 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언급한 세 선수는 좋은 영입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팔 위를 샘 알라다이스 감독의 크리스탈 팰리스의 영입 삼 인방 이렇게 정했습니다.
네. 크리스탈 팰리스의 삼 인방 팔 위에 넣으셨고요.